운명인가 시실리아킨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킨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네, 선배님 조금만 주시고요. 예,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이십사 일 많이 기다리셨죠? 저희가 더 기다린 것 같네요. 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현승이 어, 시간이 항상 없어요. 저희 쫓겨서 하다 보니까 어, 빨리 진행. 일단 저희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네.
자, 준비. 돌아서 자, 왼쪽이죠?
네.
자,
나의 심장을
그대에게
현승일이에요. 만두 만두 만두.
네, 감사합니다. 자, 어, 시간이 없어요. 제가 빨리 촉박하게 해서 자, 팀에서 각자 맡은 역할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자, 대현 씨.
저는 고음과 개그를 맡고 아니더라고요.
아니라고. 예.
고음과 댄스를 맡고 있는 현이에요.
자, 현, 댄스, 스탑.
어, 예. 댄스 스타트.
스탑.
아, 춤.
네, 지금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개그였어요. 방금 좋았어요. 자, 다음에 호승 씨.
네, 안녕하십니까. 어, 팀에서 중간음과 목긁음을 맡고 있습니다. 어, 예. 조건 무슨 조건 무조건 싫어하는 거야.
네, 어, 자, 뮤지컬 배우의 어, 삼 대 요소죠.
네, 승이에요.
어, 춤, 노래, 연기. 자, 저는 저희 팀에서 저음과 애기 아빠를 맡고 있는 일이에요. 감사합니다. 어, 자, 어, 저희가 어, 이렇게 오늘 저희가 원래 이십사 일날 매진이 되지 않으면 해체한다고 했듯이 오늘 제가 알기로, 저희가 알기로는 여섯 자리인가가 매진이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오늘부로 해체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희는 어떻게든 대현 씨, 저희가 이렇게 잘 될 줄 알았나요?
아니요.
진짜 몰랐나요?
아니요.
진짜 몰랐어요?
뻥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된 게, 자, 호승 씨, 저희 어떻게 하고 싶은 거죠?
아, 사실 저희가 정말 이렇게까지 저희가 그 플레이딥이 나와서 그런 것도 할 줄 몰랐어요. 정말 근데 이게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근데 이왕 이렇게 일이 커진 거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도와주세요. 저희 잘 돼서 봉사활동도 하고 싶어요.
맞아요.
네, 자, 아, 너무 감사하고요. 어, 자, 자, 시간이 없어요. 저희가 항상 쫓겨서 다른 팀들이랑 별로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자, 일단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막간의 이벤트. 자, 댄스 배틀!
댄스 배틀을 준비했습니다. 자, 빨리 시간 없어요. 자, 자, 먼저. 자, 자, 됐습니다. 자, 호승 씨 만두 설명해 주시죠. 만두를 설명해 주세요.
예, 여러분 이제 이 댄스 배틀 끝나면 저희가 이제 만두를 같이 할 건데요. 이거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머리 이렇게 하고 계신 우리 관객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 아무것도 안 들고 있죠. 두 손으로 해주셔도 너무 좋아요. 자, 근데 혹시 이렇게 지금 두 손으로 카메라 잡고 계신 분들은 이 손을 놓지 마시고 끝까지 받쳐주세요. 안 그러면 여러분 손목 너무 아프잖아요. 그리고 이 층, 이 층. 이야, 오늘 이 층도 너무 많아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야, 이게 왜 복이야. 자, 여러분도 이걸 만두라 저희가 흔들어 하면 이걸 흔들어 주시면 정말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거 하려고 이틀 동안 집에서 가만히 있었어요. 다 회복됐거든요. 그러니까 꼭 정말 너무 신나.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쨌든 댄스 배틀이니까 두 분 장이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댄스 배틀을 하면서 바로 만두 들어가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자, 준비.
자, 자, 자.
One, two, one, two, three, go!
만두 콜롬비아 팀서
No Italian love you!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군만두.
자, 만두 만두 따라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내가 못하겠다 그럼 저희를 아주 이쁘장하게 찍어주세요. Go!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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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오,
라스베가스 와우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어디? 자, 저희 열심히 더 흔들게요. 자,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boy 카지노
어, 누가 제 귀에서 이 멜로디 좀 빼주세요. 어, 미안해요. 아, 태연, 태연.
김대현 뛰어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몸과 몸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뛰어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그나 사랑한다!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아, 땀이 더 나는 것 같아. 아이고, 내 공연 때보다 더 땀 나지.
아, 정말 오늘 가치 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고로 저희가 어, 잠시 아시겠지만 이 차에는 저희 팀이 없습니다. 없어서 어, 저희가 만두 막 이런 창작의 고통을 잠시 안고 잠시 어, 잠정적 활동 중단을 할 예정이고요. 어, 분명히 삼 차 때 저희가 있겠죠?
있겠죠?
예. 그래서 저희가 매진이 될 시에 단 한 번이라도 첫 번째가 매진이 될 시에 어, 저희가 내년에 저희 셋이 콘 아니 아니다.
맞아요. 네.
아니, 어,
아이.
저희 아니 아니.
잠깐만, 점점 너무 일이 커져요. 이건 지워주세요.
아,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 콘 뭐?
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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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크리트 바닥에서 이제 하는 걸로.
예. 아, 콘크리트 바닥에서 아, 뭐 없으면 뭐 마로니에 공원이라도 저희끼리 뭐 이렇게 해서 박수 감사드리고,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토요일이에요. 내일 일요일이죠. 다들 기분 너무 좋으시죠? 그러니까 오늘은 집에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니, 가세요.